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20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20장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오늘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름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하나님이 주신 말씀 출애굽기 2장 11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장 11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23절에서 25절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23절에서 25절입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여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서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출애굽기 2장 11절에서 25절 말씀을 중심으로 구원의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함께 말씀 나눌 때 약한 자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불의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구원의 하나님께 소망을 둠으로써 모든 상황 속에서 약한 자에게 관심을 가지고 보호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장성한 모세가 겪은 세 가지 사건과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장성한 모세가 겪은 세 가지 사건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히브리인을 때리던 애굽인을 죽인 사건입니다. 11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여기서 모세가 장성한 때는 언제이냐 하면 사도행전 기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7장 23절에서 24절 말씀을 보시면 나이가 40이 되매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모세는 40세가 되던 때에 왕궁 바깥에서 고된 노동을 하고 있는 히브리인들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자신의 동족 형제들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때 한 애굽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동족 히브리 사람을 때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자 모세는 격분하여 주변에 사람이 있는가를 돌아본 후 확인한 후 애굽 사람을 죽이고 모래 속에 묻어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모세가 장성한 때에 겪은 첫 번째 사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건은 히브리인들 간의 싸움을 중재했던 사건입니다. 13절 말씀을 보시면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모세는 애굽인을 죽인 다음 날 또다시 왕궁 바깥을 거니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동족 히브리인들끼리 싸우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때 모세는 그들을 찾아가서 둘 중 잘못한 사람에게 왜 동족을 때리는 것이냐고 말하며 나무랐습니다. 이것이 장성한 때에 모세가 겪은 두 번째 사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건은 미디안 제사장 르우엘의 딸들을 도와준 사건입니다. 16절 말씀을 보시면 미디안 제사장에게 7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양떼를 돌보는 목자의 역할은 아들들만이 감당했습니다. 근데 만약 가족들 가운데 아들이 없는 경우에는 부득이 여자들이 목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는데 남성 중심의 문화 속에서는 여자 목자가 인정을 받지 못했고 늘 불이익을 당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17절과 18절 말씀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지금 오늘 본문에 기록된 장면에서도 역시나 그 여자 목자들은 남자들에게 쫓길 뻔한 위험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찌어찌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집으로 돌아가니 아버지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렇게 속히 돌아왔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찍이 나갔어도 늘 남자 목자들에게 쫓기느라 늦게 돌아오는 것이 일상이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일찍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모세가 미디안 제사장의 딸들을 쫓으려는 남자 목자들로부터 그들을 지켜주었기 때문입니다. 17절 하반절에 보시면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이 세 가지 사건에서 모세의 행동에서 보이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모세는 매 순간 그 연약한 자, 억압당하는 자, 착취당하는 자에게 관심을 보이고 늘 보호하기 위해 힘을 썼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세 번째 사건과 관련해서 눈여겨볼 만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세가 르우엘의 딸을 구해줬던 때 모세가 처한 상황입니다. 그는 애굽 왕자에서 도망자 신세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달리 말하면 애굽 왕실의 왕자로서 누리고 있던 모든 영광과 지위를 잃어버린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 위기에 처한 르우엘의 딸들을 도와주었습니다. 모세는 모든 것을 잃은 상황 속에서도 연약한 자에게 관심을 가지고 보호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은 모든 상황 속에서 연약한 자, 억압당하고 착취당하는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보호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안타까운 것은 모세가 연약한 자에게 관심을 가지고 보호하기 위해 힘썼음에도 불구하고 뜻밖의 일들을 연속적으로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동족 히브리인들에게 비난을 받기도 했고 바로의 살해 위협 가운데 도망치기도 했고 또 다른 한편 르우엘의 극진한 대적을 받고 십보라와 결혼을 하기도 하고 아들 게르솜을 낳기도 했습니다. 모세는 약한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행동을 했을 때 부정적인 일들과 긍정적인 일들을 복합적으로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무엇일까요? 사람은 누군가를 완전하게 보호할 만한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한편 자기 자신마저도 완전하게 보호할 만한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러한 상황을 전혀 예측할 수가 없었습니다. 달리 말해 사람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한계를 가진 존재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처럼 사람이 가진 한계를 분명하게 기록한 이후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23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인간이 한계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까지 연약한 자를 돌보는 삶을 살아갈 이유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약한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돌보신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완전하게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을 언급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언약의 중심에는 족장의 후손들이 가나안 땅을 소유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에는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13장, 15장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하나님께서 인간의 한계를 기록한 이후에 하나님의 언약을 강조해서 언급하는 의도는 무엇일까요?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애굽으로부터 구원받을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사실은 하나님은 정하신 때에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완전하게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하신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여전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돌보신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400여 년간 이스라엘 민족을 보존하였다는 사실을 통해서 또 모세를 돌보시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전히 돌보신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과거 불의한 애굽이 연약한 자를 억압하고 착취하던 때와 같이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현재의 시대도 여전히 연약한 자를 억압하고 착취하는 불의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상황들을 뉴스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반복적으로 마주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약한 자에게 관심을 가지고 보호를 하는 일이 그저 무의미하게 느껴지고 무기력해질 때가 있습니다. 사실상 사람에게는 그 사람들을 보호할 만한 능력이 없다는 사실을 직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이러한 삶을 끝까지 살아갈 수 있는 이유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약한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언약을 기억하시며 끝까지 돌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완전하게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불의한 세상 속에서 무기력해지거나 두려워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늘 구원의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오직 구원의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약한 자에게 관심을 가지고 보호하는 삶의 의미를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약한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보호하는 삶이 무의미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하는 뜻깊은 삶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하나님께 소망을 둠으로써 우리가 약한 자를 보호하는 삶의 의미를 깨닫고 불의한 세상 속에서 끝까지 약한 자에게 관심을 가지고 보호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불의한 세상 속에서 억압당하고 착취당하는 자들에게 무관심으로 일관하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지 않았던 모습들이 있었다면 이 시간 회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둘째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연약한 자들을 향해 관심을 가지고 보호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언약을 기억하시며 돌보시는 하나님, 정하신 때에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완전하게 구원하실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금요기도회가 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신흥교회가 구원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기도의 공동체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불의한 세상 속에서 어떤 신앙 자세를 갖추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의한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압하고 착취했던 때와 같이 제가 살아가는 시대도 여전히 연약한 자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불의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연약한 자들을 향해 관심을 가지지 못하고 보호하기에 힘쓰지 못했던 저의 삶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세가 연약한 자들을 향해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보호하기에 힘썼던 것처럼 저도 이 땅에서 제 주변에 있는 그 연약한 자들을 돌보기 위해 힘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를 위하여 제 안에 긍휼한 마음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바를 따라 긍휼히 여기는 삶을 살아갈 때에 이것이 진정 복 있는 삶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언약을 기억하시고 끝까지 돌보시는 하나님, 또 정하신 때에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완전하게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우리가 연약한 자를 돌보는 삶이 무의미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하는 그런 뜻깊은 삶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셔서 더욱더 연약한 자를 돌보는 삶에 적극적으로 동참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러한 삶을 우리들이 함께 살아가게 될 때에 연약한 자들이 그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온전하게 위로를 얻고 상한 심령이 온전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금요기도회가 있습니다. 우리 많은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예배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함께 찬양하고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에 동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신흥교회가 세상에 소망을 두는 교회가 아니라 구원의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공동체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